아, 하천이 담겨있는 문화, 그래서 전설이 따라 흐르는 한강, 서울도 흐른다라는 주제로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건국대학교 허정림입니다. 어, 한강이 이제 시대 따라 흐르고 또 전설 따라 역사로 그리고 문화로 흐르고 있는데, 이런 흐름 속에서 한강이 앞으로 서울과 함께 어떻게 흐를 것인가 라는 주제로 좀 가볍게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아마 이제 제가 이 발제를 맡은 게 이제 제가 저희 전공에 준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하천과 문화라고 하는 잡지에 한 십 년 동안 하천 이야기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다양한 그 글들을 기고했는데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이제 좀 가볍게 그 이야기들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마 분명히 일부보단 재밌어야 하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자, 크다, 뭐 넓다, 길다, 뭐 이런 식의 그 한가람이라고 한강을 일컬었는데요. 그래서 한강이라는 거는 크고 넓은 강이다라고 하죠. 그래서 한강의 명칭은 이렇게 뭐 대수, 아리수, 한수, 어, 뭐 이런 웅리야, 열수, 경강 이런 식의 그 각 시대에 따라서 한강의 명칭은 변천되어 왔습니다. 아마 지금 서울의 수돗물이 아리수죠. 그래서 제가 그 아리수 관련한 그런 어, 연구과제도 해서 뭐 연구 피아이도 하고 해서 아리수라는 그 맑고 안전한 서울의 수돗물을 먹고 있다는 거에 굉장히 큰 자부심을 갖고 있는 서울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아, 아리수의 명칭이 저렇게 유래된 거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시대에 따라서 한강의 기능이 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선시대에는 어, 교통로의 기능을 했고, 그래서 또 경제 그 한강의 나루가 형성이 되어 있었죠. 그래서 그 나루와 더불어서 장시가 열리고, 경제적 기능으로는 좋은, 그러니까 조세의 어떤 그런 거를 수, 그 수달하고, 그리고 세곡하고, 어, 뭐 목재 벽토, 백토 이런 것들을 운송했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한강변이, 그러니까 어쨌든 강변이 살아 있었으니까 그 모래를 많이 했겠죠. 그다음에 이제 뭐 군사적 기능으로 뭐 행주산성 전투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어, 많이 아직도 유래되고 있고, 근데 문화적 기능으로는 여기 그 어, 보셨다시피 뭐 정선의 그림에서도 묘사된 것처럼 문화적인 어떤 예술 작품이 많이 나왔고 풍류를 즐겼다고 합니다. 그 물하고 풍류는 또 뗄래야 뗄 수 없다라는 사실을 아까 발, 바로 전에 발제, 발표하신 청계천의 유래에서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한강도 마찬가지 그런 기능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생활 용수의 기능을 했습니다.
근대화에 들어서는 이제 교통로의 기능이 좀 강화돼서 그 제물포 조약이 되고 그 개시장과 그리고 외국 간의 교역이 한강을 통해서 굉장히 활발하게 됐다고 하고요. 그리고 서구 문물이 유입됐다고 합니다. 그 문화적인 기능도 이제 그 일제 강점기에 그 어떤 수영이 또 도입이 되고 그 한강에서의 어떤 풍치가 굉장히 많이 변모되고 또 얼음 채취업을 했다라는 것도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현대화에 들어서는 사실은 이제 교통로의 기능이 사실 예전의 기능하고 좀 다른 면모로 좀 바뀌었는데 한강의 교량 시대가 열렸죠. 그래서 한강에 지금 굉장히 많은 그 교량들이 지금 되어 있고 그걸 통해서 이제 교통로의 역할을 또 하고 있고, 또 한강 종합개발이 천구백팔십 년대 했으면 또 유람선이 지금은 띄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한강 이제 뭐 택시도 어, 운행한다고 이렇게 들었는데요. 그래서 문화적 기능을 보면은 이제 그 한강 개발이 천구백육십칠 년부터 했고 한강 종합 개발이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한강이 굉장히 문화적인 축제, 뭐 얼마 전에 무슨 불꽃 축제 했다고 저희 아들도 뭐 가, 갔다 온 걸로 기억하는데 그런 식의 이제 문화적인 기능도 굉장히 많이 강화되고 있고요. 그리고 생활용수 기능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한강을 생각하면은 정말 그 아리수 또 어, 우리 서울 시민의 안전한 그런 물을 책임져 주는 그런 어, 취수원의 역할이 가장 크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대에 따라서 한강의 기능은 매우 어, 변모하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한강은 어디서 오고 어디로 갈까요? 여기 한강이 보면 이 두 가지 그 두 개의 그 발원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강원도 경기를 관통해서 오는 금강군에서부터 금강산에서 발원된 물, 그래서 이런 북한강이 있고요. 그리고 어, 강원도 태백시 그 검룡소에서부터 오는 그런 발원지로 오는 한강의 본류로 이렇게 오는 남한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큰 강이 만나는 것이 바로 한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강의 의미는 우리는 한민족은 하나다. 결국 한 두 개의 강의 하나가 되기를 소망하는, 그래서 민족 화합의 강이다. 그것이 한강이다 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한강이 주는, 우리에게 주는 큰 의미는 어, 그보다 더한 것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한, 그 하루에 이천 톤의 물이 그 사계절에 그 적정한 온도인 구 도씨를 유지하면서 서해로 매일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뭐 한강의 전설 여러분들 뭐 잘 아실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 검룡소라고 하는 그 태백의 그 가장 백두대간의 중치에 있는 검룡소로 어, 서해에 살던 용이 어, 하늘로 승천하기 위해서 가장 높고 하늘에 이제 좀 더 가까이 다가서기 위해서 높은 데로 막 가, 거슬러서 갔는데 그곳이 검룡소였다. 그래서 거기서 어, 용트림을 하면서 어, 올라가고자 했는데 그래서 못 올라가고 아직도 거기서 굉장히 계속 용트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힘으로 지금 한강까지 그 물이 흘러서 온다, 이런 얘기인데요. 근데 사실 이 그 설화를 읽으면서 보니까 어 제가 제가 용띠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또 그 아무래도 다른 어떤 뭐 여기서 그 글쎄 뭐가 있을까요? 여기서 뭐 만약에 뭐 돼지나 뭐 다른 뭐 쥐나 뭐 이런 애보다는 용이 좀 폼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제 전설이라는 거는 설화라는 거는 이런 재미있는 요소가 있지 않나 싶은데요. 그래서 아, 이 이제 근데 이제 이 용을 그때 당시에 그 설화에 의하면은 그때 이제 이렇게 이무기가 산다 검룡소에 이런 이런 이후에 그 동네 마을에 소들이 많이 죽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 이제 그 주민들이 안 되겠다. 이 소, 이 이무기를 없애야겠다. 그래가지고 아, 그 검룡소에 있는 이무기를 죽였고 그래서 결국은 승천하지 못했다. 뭐 이런 설도 또 있고요. 그렇지만 그때 그 용이 죽지 않고 아직도 그 검룡소 밑에서 용솟음치고 있다. 그래서 한강까지 그 물을 계속 펌핑해서 보내고 있다. 이렇게 지금 전설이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또 삼국사기에서도 또 전설이 있는데요. 어, 지금 한강의 나루터 중에 도미진이라고 하는 곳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 어, 도미와 그의 아름다운 아내가 아내와의 그 어떤 정절에 대한 그런 어, 삼국사기 열전에 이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요. 이 얼굴 지금 슬라이드에 나와 있는 이 초상화에 보는 얼굴이 굉장히 미인이죠. 그래서 이 굉장히 미인 아내를 둔 도미하고 그 백제의 개루왕이 이제 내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 부인을 부인이 정절을 만약에 뭐 이렇게 쉽게 버린다 그러면은 이제 그런 내기를 해서 아 이제 그런 이제 내기를 하게 됐는데, 그래서 그 개루왕이 이제 신하를 시켜가지고 저 집에 가서 아 내가 너희 남편하고 이렇게 내기를 했는데 어 오늘 그래서 나랑 이제 여기서 어 내가 그래서 널 찾아왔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그러냐라고 하고 아 이제 왕의 옷을 입혀서 내보냈다고 해요. 그랬더니 아 도미 부인도 어, 굉장히 이제 영특하신 분이셔서 하녀를 예쁜 하녀한테 이제 자기처럼 옷을 입혀가지고 들여보냈더니 왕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이제 도미의 눈을 뽑아버리고 이제 이제 귀양을 보냈는데 그 도미 부인이 그래서 이제 궁으로 불러들인 거죠. 그래서 그랬더니 이제 도미 부인이 그때도 아 내가 좀 아, 지금 한 며칠만 좀 어, 지금 뭐 음, 생리 중이어가지고 좀 며칠 시간을 좀 달라 이렇게 얘기해서 좀 깨끗한 몸으로 당신을 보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삼 일의 뭐 여유를 줬대요. 그래서 그, 그 사이에 이제 궁을 탈출을 해서 어, 도미 부인이 남편을 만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그래서 고구려로 가서 굉장히 융숭한 대접을 받았다고 해요. 근데 이 설화는 사실은 그 백제를 좀 견제하기 위한 고구려에서 만들어낸 지어낸 이야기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온다고 합니다. 어떻게든 재밌게 해보려고 하는데 재미가 없는 것 같아서 정말 굉장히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아, 어쨌든 예. 그래서 좀 또 알아봤더니 소설 속에 청계천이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좀 어, 천변 풍경이라는 그 제목도 굉장히 좀 레트로한데 상당히 저는 좀 감성을 좀 울리는 그런 제목이었는데, 청계천이 유료로 했던 빨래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여자들은 그 빨래하고 하면서 수다 떨고 뭐 이러면서 그 유료 빨래터라고 하니까 요즘에 요즘 뭐 엠지 세대들은 뭐 집에 세탁기 안 두고 다 그 빨래방 가서 빨래하듯 한다고 하잖아요. 빨래방 옆에 그래서 커피집이 잘 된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여기 예, 그 예전에 청계천이 그랬다고 합니다. 밑에 이제 청계천 사진을 제가 좀 가져왔는데요. 그 일제시대의 청계천 빨래터의 모습, 그리고 현재 그 청계천이 이제 이렇게 변모된 모습을 이제 여러분이 보고 계십니다. 역사로 어떻게 한강이 흐르는가 봤더니 삼국시대의 그 전성기에 한강을 차지한 나라가 바로 어 가장 지배를 했던 그 나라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 세기 때는 백제가 한강을 차지했었을 때 그때 이제 가장 큰 어, 그 리드한 그런 국가였고, 그 다음에 고구려, 그리고 이제 육 세기 때는 신라가 한강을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한강의 유역을 차지했던 나라가 한강의 가치를 알아본 것이다. 그만큼 한강은 가치로운 곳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삼국시대의 한강 유역의 의미는 이렇듯 한강 유역이 지리경제적, 한반도에서 지리경제적 인구, 외교 등에서 한강의 가치로움이 굉장히 인정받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한강 유역을 누가 차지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였던 거죠. 그래서 이런 한강 유역의 지리적 이점은 바로 뭐 중국과의 교역이라든지 그리고 또 한반도를 중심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뭐 서울을 탈환하는데도 이 한강이라고 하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하게 됩니다. 그래, 그래서 이제 고려, 고구려 왕이 이제 한강을 딱 탈환하고 너무 너무 그 치적을 이제 세우기 위해서 저렇게 어, 고구려, 충주 고구려비 같은 그 고려 대왕이 한강 유역까지 장악했다라는 것도 이제 표시하고, 그다음에 단양의 적성비라든지 북한산의 순수비 같은 것들이 지금도 유적으로 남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남한강을 관통하는 그 장미산성이 지금 삼국 간의 항쟁을 보여주는 그런 어, 산성을 쌓아서라도 쌓아서까지 어, 한강을 사수하고자 했던 그런 이제 그 현장이 아직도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어, 벌써 문화가 흐르는 한강이 나오네요. 이렇게 얘기를 아주 길고 재미있게 하려고 했는데 벌써 문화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황당합니다. 근데 보시면 강문화에 대해서 제가 이제 주제를 가지고 얘기해야 되는데, 사실은 강에 대한 추억이 저도 이제 서울 시민으로 태어나고 지금까지 살면서 그렇게 많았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면서 이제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제 발제를 들으면서 제가 강 문화에 대한 어떤 그, 어, 심각한 이야기를 드리진 않겠지만, 어, 요, 요번, 어, 이 포럼을 통해서 강 문화에 대한 새로운 인식의 전환이라든지 어떻게 강 문화를 접근해야 되는지, 그리고 강 문화를 아까도 뭐 청계천도 마찬가지로 그 전에 지금 이제 뭐, 어, 그 은평구에 있는, 어, 그런 구파발역 쪽에 그, 어, 강 개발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셨는데, 그런 것처럼 강 개발에 대한 어떤 관계 정립이 어떻게 돼야 될지, 그리고 강과 인간이라고 하는 접목, 그리고 강 개발에 있어서 핵심적인 가치가 무엇인지, 그리고 강의 사회적 문화적 가치를 어떻게 우리가 만들어나고 이어나갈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하시면서, 저의 발제는 그것에 미치지도 않고 뭐 그렇긴 하겠으나 여러분들은 그런 고민을 가지고 이 자리에 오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자연과 조화로운 상생의 강, 그것이 미래의 강이고 그것이 문화가 흐르는 강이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어, 화두를 여러분께 던지면서 이제 문화를 좀 살펴보기로 하겠는데요. 강의 문화는 고대 역사의 문화 유적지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하남시에 보면은 백제의 한성시대 유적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신석기 시대부터 백제 시대의 집터라든지 토기류, 그리고 고상식의 건물, 취락지의 유물들이 많이 지금 되어 있고요. 그래서 백제 초기부터 장수왕이 그 굉장히 여기에 머물러서 한강 유역이 뺏길 때까지 굉장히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 유적지가 아직도 많이 어, 있습니다. 그리고 암사동 가면 여러분들 뭐 너무 잘 아시죠? 거기에는 그 비씨 삼, 사천 년경에 어, 신석기 시대의 최대 집단 취락지가 지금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지금 한강 그 하류의 고대 역사 문화가 아직도 지금 살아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그 이제 그림을 좀 중심으로 보면은 뭐 아차산, 그 저희 건국대학교가 뭐 아차산 근처이긴 한데요. 그리고 뭐 개로왕의 무덤도 있고요. 아까 지금 뭐 설명드린 그 어 개로왕의 무덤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원형 토기라든지, 그리고 기와를 올렸던 와당이라든지, 그리고 풍납토성은 되게 유명하죠. 그래서 풍납토성 근처는 뭐 아파트 개발 같은 게 이런 게 좀 안 되죠. 이런 이런 그 문화재 때문에. 그래서 풍납토성의 성벽이라든지, 그리고 거기에 초토된 유물 그런 것들이 지금도 어, 있습니다.
고양시에도 백제 유적이 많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 한성 그 백제기 때의 그런 어, 내용 편이라든지 그다음에 신라시대 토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서 조선시대 유물도 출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주에도 백제 유적이 있고 여기는 고인돌들이 갖고 있는 고인돌 군돌이 있고요. 어, 그리고 각종 보루 이런 것들이 있어서 아마 그 전투나 이런 것들의 그 어, 어, 잔존해 되어 있는 그런 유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두산성에서 조망된 한강과 임진강과 조강을 이렇게 전면으로 본 그런 그림이 어, 이제 이게 전체적인 한강의 어떤 중요한 입지적인 그 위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화도에도 부근리 고인돌이라 해서 굉장히 그, 어, 지금 보여지는데요. 이거 부근리 고인돌이 이제 세계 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고 고인돌이 백오십 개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성곽들에 대한 예전의 그런 어, 지도를 봐도 한강과 예성강과 서해바다의 합수부가 되는 조망되는 화계산성이라는 게 강화군청에 있었다고 하고요. 이런 어떤 한강과 그리고 또 서해 바다와의 어떤 그런 의미를 두고 봤을 때 여기도 굉장히 강화도도 그런 입장에서 많은 고대 유적들이 아직까지도 있습니다. 아, 제가 좀 말이 빠른 편이에요. 그래서 <laughs> 좀 빠르게 좀 끝낼 것 같은데, 한강과 함께 흐르는 서울, 그래서 과연 무엇으로 예, 이야기를 할까 좀 고민을 해봤었습니다. 근데 지금 한강이 지금 르네상스 시대를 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합니다. 생태, 환경, 그리고 문화, 복지라고 하는 이 네 가지 틀에서 생태 네트워크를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그것은 열네 개의 지천을 생태 복원 사업을 했고, 그것이 서울시로 전역이 하나로 연결되는 그런 어, 생태 네트워크가 지금 현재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집이 그 상암동 쪽인데요. 저희 집에서 어, 불광천을 통해서 한강까지 진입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은 그런 수세권을 누리고 있는 굉장히 그, 어, 혜택받는 서울 시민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한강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특히나 그 지천들, 그 그러니까 불광천 같은 지천에 보면 저렇게 많은 동식물들을 가까이에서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생태 환경을 어, 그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매일 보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지도를 보시면 여기 그 한강의 지천들에 살고 있는 그런 어 도시 그 생태 그 동식물들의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한강의 르네상스 시대를 열었고, 그 르네상스 시대의 한 일원으로서 서울 시민으로 살고 있는 저로서는 굉장히 혜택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린 한강 프로젝트라 해서 한강을 따라서 환경교육이 굉장히 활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강 그 생태 환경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저도 뭐 오랜 시간은 아니, 아니었지만 이제 노원구에 거주할 때 노원 환경 문화 환경 재단에서 제가 근무를 짧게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저희 지역구 내에도 중랑천변에 생태환경 교육센터 이런 것들이 있어서 굉장히 지역사회에 있는 학생들과 또 학부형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많은 생태교육들이 이루어졌습니다. 요, 요 그림은 다양한 그 생태환경 교육의 현장의 사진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환경교육 제가 전공자로 또 말씀드리자면 환경교육은 이 세 가지 트라이앵글이 정각을 이루어야 합니다. 어떤 거냐면 가정에서, 그러니까 사회에서, 학교에서 모든 환경교육이 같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바람직한 환경교육의 방향으로 나갑니다. 어떤 말씀이냐면 학교에서 선생님이 아무리 예를 들어서 수질오염하지 말고 분리수거 잘하고 그래서 한, 그 한강을 살리자라고 만약에 학교에서 교육을 받았다 하더라도 집에서 엄마가 아이를 교육할 때 같은 프레임에서 그런 같은 가치를 가지고 아이를 교육해야만 되고요. 그리고 그 엄마의 그런 부족한 또는 재교육에 대한 기회는 사회 환경 교육에서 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바람직한 환경교육의 트라이앵글은 이렇게 각 세 개의 정각을 이루면서 환경교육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위에 있는 이제 사진을 보면 왼쪽에 있는 사진은 오염된 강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정말 푸르고 맑은 그런 강이잖아요. 그래서 환경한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제가 이제 환경 전, 전공자다 보니까 이제 주변에서 뭐 따지는 사람, 까탈스러운 사람, 뭐 이런 이미지가 굉장히 강합니다. 아, 환경하는 애들 좀 피곤해, 뭐, 뭐 맨날 지적을 해, 뭐 까탈스러워, 뭐, 뭐 이런 것도 먹니? 뭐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듣고요. 예, 좀 환경하는 사람들 그런 거 많습니다. 그리고 좀 그런 면이 있는데 그렇지 않고요. 환경이라고 하는 게 환경 교육이 겁주고, 아, 이러니까 이렇게 지금 어, 지구 환경이 너무 무서워, 뭐 이러면 너희들 말이야 몇 년 있다가는 뭐 못 살아, 굉장히 위험해 라고 하는 부정적인 인식을 심어주는 것은 좋지 않은 환경교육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맑고 푸른 강을 우리는 지켜야 되고 보존하고 우리는 가꾸어야 돼. 그래야만 우리의 다음 세대도 이렇게 맑고 좋은 환경을 누릴 수 있어. 이렇게 긍정의 방향으로 교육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서의 환경교육이 지향해야 되는, 지향할 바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어둡고 어, 더럽고 뭔가 뭔가 좀 그 희망이 없는 그런 미, 그 미래의 환경교육이 아니라 이런 어, 맑고 어, 우리가 지켜내야 될 좋은 환경으로서의 그 가치를 아이들에게 주는 그런 교육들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제 괴물이라는 영화인데요. 한강 얘기를 좀 해야 되니까. 자, 그럼 우리가 그럼 아까 도미 부인의 전설이라든지 뭐 검룡소의 전설 이야기를 좀 해드렸는데, 그럼 앞으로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우리의 현재는 다음 세대가 우리를 전설로 기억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면 한강의 전설을 뭐 어떻게 써내려 갈 것인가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여기 밑에 괴물 그 포스터가 있는데 이 괴물 영화 여러분들 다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한강에 그 포르말린을 그 뭐 그 설정이긴 하지만 어쨌든 미군이 방류하면서 그 괴물이라 괴물 같은 이런 그 알 수 없는 그런 생, 괴 생명체가 한강에서 살게 되고, 그래서 그 괴물한테 그 잡혀간 딸을, 그 가족인 그 딸을 갖다가 찾아내기 위한 가족의 사투를 보이는 영화잖아요. 근데 그 위에 있는 그 어부가 지금 들고 있는 그 생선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저, 저, 저 물고기가 그 밑에 있는 가상의 그 훨씬 더 전에, 십 년도 더 전에 그 봉준호 감독이 묘사한 그 괴물의 모습하고 너무 흡사하지 않나요? 이게 바로 후쿠시마 이후에 그 후쿠시마 인근에서 어부가 잡아 올린 물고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게 사실은 가상이 아닐 수도 있다. 결국은 우리가 환경을 파괴했을 때 이러한 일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여러분들 한번 좀 고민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그 위에 보면 한강변을 다 둘러싸고 있는 한강의 난개발 좀 고민해야 될 필요가 있고, 한강변 아파트가 부의 상징이며 동시에 어 뭔가 그 모든 사람들의 로망이 될지, 될지는 모르지만 한강을 따라서 강바람, 산바람 이런 노래가 있듯이 도시를 순화시키고 정화시키는 그런 바람길을 막, 막는 이런 도시개발에 대한 고민도 우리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호랑이는 죽으면 무엇을 남기나요? 가죽을 남기죠. 그럼 인간을 죽어서 뭘 남기나요? 쓰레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인류세라고 하는 책을 이제 저 밑에 책은 이제 제가 쓴 요번에 어, 또 나온 책인데 어, 지구의 지질에 새겨진 인간의 흔적이 아마 그 플라스틱 같은 그런 쓰레기가 굉장히 많을 것이다. 여기에 이제 핵심은 플라스틱이라든지 닭뼈라든지 그리고 뭐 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 그 지구의 지질, 지질층에 인류세라고 하는 새로운 어떤 지질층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한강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도대체 어떠한 지구를 우리는 다음 세대에게 돌려줄 것인가, 우리는 어떤 한강의 전설을 쓰고 있는가라고 하는 책임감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어느덧 마지막 이제 슬라이드인데요. 저기 보시면 이제 여러분 도미처의 정절에 대해서 뭐 이제 한번 좀 우리가 생각을 해봤고요. 그리고 그 검룡소의 용의 용트림으로 그 파워로 그 힘으로 지금 어, 한강까지 이렇게 맑, 맑은 물을 지금 보내주고 있고, 그리고 문화 유적을 통해서 한강을 꽃피운 문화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한강을 각 한강에 대한 즐거운 추억들, 여러분들 이 자리에 계신 어, 뭐 그 모든 사람들은 그 나이 그 연배에 따라서 한강의 추억을 다 갖고 계실 거고요. 그리고 정말 우리나라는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낸 그런 굉장히 자랑스러운 그런 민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강도 서울도 흐르는데요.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옆에 보시다시피 좀 햄릿이 있네요. 햄릿이 느닷없이 있습니다. 햄릿이 맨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했나요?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라고 얘기했죠. 환경 문제는 이렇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 기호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좋아서 예를 들어서 나는 버리고 그 쓰레기를 줍는 사람은 서울의, 서울시청의 공무원이 해야 되는 일이 아니, 아닌 거라는 거죠. 그리고 나는 환경을, 환경 따위 신경 쓰기 싫어. 기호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선택하고 하는 문제가 아니고 죽느냐 사느냐 하는 햄릿의 선택처럼 절대절명의 죽고 사는 문제다. 고로 살기 위해서는 지켜내야 되는 게 바로 환경 인식이고 환경에 대한 실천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함께 탑승할 지구 열차가 그 밑에 있는 것도 봉준호가 설국 열차의 한 그림인데요. 이렇게 어, 꼬리칸과 그리고 그 일 등 칸의 그 사회적 격차 속에서 살면서 그런 불합리한 그런 사회 구조 속에서 그 지구 종말을 위해서 달려가는 저런 설국열차를 탈 것인지, 아니면 저렇게 철이가 엄마를 만나러 가기 위한 어, 은하철도 구구구를 타고 안드로메다인 그런 희망의 나라로 가는 그런 어, 바람직한 환경을 우리가 다음 세대까지 저렇게 맑은 물을 전해 줄 수 있는 그런 어, 기차를 탈 것인지는 바로 여러분의 오늘부터의 실천과 여러분의 인식의 전환과 그리고 오늘 당장 시, 시행하겠다라고 생각하는 여러분의 시작인 액션부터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뭐 한 이 분 정도 남았는데요. 아, 여기서 제가 준비한 그 이야기는 좀 마무리돼야 될 것 같은데, 정말 한강을 보면서 이렇게 보는 것만으로도 많은 위안이 되는 이런 도시에 살고 있다라는 자부심을 가져보면서 어, 저의 발표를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